이제 라운드 시작입니다.
오늘은 다시 마인크래프트 영상으로 왔는데요.
시작하세요. 3, 2, 시작하십니다. 그러니
자, 오늘은 해볼거든. 근데 이 여기 왜 없냐, 바로 오늘 스크린도어를 1호선
생겼어요.
드리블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설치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항구공원역 만드는 모습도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좌측 dogleg 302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하신 후 준비되면 샷하세요.
일단은 항구공원역을 만들기 전에 어느 정도 만들었습니다.
외형은 일단 외형은 깔끔해.
일단은 거기는 1호선 해안역, 그리고 저기 끝에 보면은 아직 그 지연이 여기 있잖아요.
찜에 해주죠, 설치를.
거기 이름을 저희가 약속했죠. 뭐라고 했더라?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그러니까 1000명 이벤트 2탄으로 만나뵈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뭐가 있었어요. 어쨌든.
아, 그거 못 넘었어?
맞다.
Penalty area.
그 이름을 신해안역이라고 했죠. 근데 그 근처에 얕은 산이 있어서 여기 이름을 조금 바꿨어요.
생출장 올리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조금 아닙니다.
아, 저 인성이 너무 힘들다.
조금이라고 하기엔 너무 많이 바뀌었는데 일단 스크린도어 바로 설치합니다.
드리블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왼쪽으로 꺾인 302m 거리의
지금 엄청 잘 맞았는데?
스크린도어입니다.
파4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이,
그럼 스크린도어 저 커맨드 어떻게 하는 유튜버예요. 제가 커맨드 쓸 줄 몰라요.
생출장 올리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이렇게
어, 딱 좋아. 아, 뒷볼이 저길 넘어가야 되는데. 아, 더러워. 원래 이렇게 딱 넘어가면 저게 넘어가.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럼 여기 스크린 도어 여기는 없어요 할 거예요.
드릴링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런 거 뜨지 마.
앞으로 역 보시면 어? 뭐야 왜 유리창 생겼어 이러지 말고 이 영상 꼭 보세요. 스크린도어입니다. 스크린도어.
자연이네.
전에 첫창이었다가 안전성 위협 때문에 이제 여기서 친구랑 이제 쌍극도 하고 개발도 할 건데 여기가 이제 그 뭐냐?
제발 벙커 안 된다.
벙커. 누가 한 거야?
자, 일단은 이렇게 1호 스크린도어 한쪽 이제 이거
후원에서 벙커라니.
킹춘장그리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제 이게 스크린도어가 요 역에 생겼다.
벙커라니.
이렇게 해야 돼. 이제 앞으로 역 만들 철창 안 만들 겁니다. 이 스크린도어 할 거예요. 이제 역 처음 들어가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여기 오면 이렇게 얘 2호선 전 이제 자 반대쪽도 만들어볼게요. 반대쪽 거는 똑같이 복사해주면 돼요. 자, 그거 좀 이따 만들게요. 자, 일단은 스크린도어 설치 완료했고요.
홀 아웃까지 계속 치세요.
이건 대충 이제 열차도 타고 지나가는 그냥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3.5, 3.5.
여기로 가는 거.
제발. 내리막, 내리막 탔다.
그리고
아이고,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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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똑바로 들어가라고.
그리고
처음.
아니, 오늘 퍼팅이 안 돼.
그리고
나 빨리 내 퍼터 왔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야산역으로 여기 이름 바꿔주면 이렇게 산이 있어요.
그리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반 컵 받습니다.
그리고 1호선 오늘 여기다 만들려고 했었는데 거리가 짧아져가지고 이거 지워줄게요.
와, 어렵다.
자, 그리고
에이.
파. 어디요?
이거 여기로 만들어줄게요. 똑같이. 자, 이렇게 일단 스크린도 설치 해줬습니다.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렇게 열차, 여기 열차가 안 나왔다. 자, 여기 이렇게 이제 익숙하게 이렇게 스크린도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영상 자료는 없습니다. 원래 하던 콘텐츠가 아니라 제가 방금 짠 거예요. 자, 여러분, 이제 황무역 길을 얼마 안 나오기 때문에
오, 좋다, 좋다, 좋다. 아.
아,
황무역 길을 좀
나이스 파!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길이 생겼죠. 이렇게 가지겠습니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면 여기 황무역이
로딩 중입니다.
341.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아직 미완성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다음 영상에서
아, 오르막.
그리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 황무역
기억나지.
이번 홀은 오른쪽으로 휘어진 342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만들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